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인제대학교 의학과 재학 중이고 투비닥터에서 활동하고 있는 김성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이주영 당선인님께서는 사실 모든 의대생들이 이제 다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하지만 그래도 이제 한번 자기소개 간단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개혁신당 이주영입니다. 이번에 국회의원 당선되었고 국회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저는 원래는 소아청소년과 전문이고요. 소아응급전문센터에서 10년 정도 일을 하다가 여러 사회적인 이슈로 인해서 이제 휴직을 하고 있던 중에 우연한 기회로 이제 정치계에 발을 들이게 된 상황입니다.
근황이 어떻게 되시는지 한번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직 개원 전이어서 지금은 이제 소속은 당 소속으로 되어 있고요. 대부분 인터뷰하거나 다른 만나야 될 분들이 많아서 사람도 다 배워야 되는 것들이더라고요. 그래서 사람들 만나고 또 기고해야 될 거 있으면 기고도 하고 방송하고 그런 활동하고 있습니다.
말만 들어도 바쁜데 이렇게 바쁘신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아무래도 정치인으로서의 삶은 이제 시작한 반면에 많은 의대생들이 기억하는, 그리고 실제로 당선인님께서 살아왔던 인생의 대부분은 소아응급의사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저희가 아무래도 궁금한 부분은 의대생으로서 소아과를 선택한 계기, 그리고 소아응급이라는 세부 분야를 선택한 계기가 좀 궁금한데요.
보통 우리가 처음 내가 무슨 과를 할까 생각하는 거는 PK 때죠. 그래서 PK 하면서 한 과씩 돌면서 재미있다고 느끼기 시작할 거예요. 그런데 과를 선택하게 되는 거는 보통은 이제 인턴 때. 근데 그때는 하나씩 룰 아웃 하면서 갑니다. 이건 못하겠구나 해서 버리고. 근데 원래 학부 때는 외과, 산부인과 이런 서저리 파트를 하고 싶었어요. 그런데 여러 이유로, 체력적으로도 대조배가 신컵도 있고 이러다 보니까 그래서 수술을 오래 하는 과는 좀 어렵겠구나 생각을 했었고, 그러다 보니까 내과 계통, 내과, 정신과, 신경과, 소아과 이쪽으로 생각을 했었죠. 근데 몇 번의 이런 선택의 과정이 있기는 했는데 마지막에 소아과를 선택했던 거는 그때도 소아응급실이었어요. 레지던트 선생님이 이제 검사를 하는데 인턴들이 이렇게 잡아야 되잖아요. 태핑하고 있었거든요. 태핑하는데 제가 이렇게 새우 모양으로 잡고 있는데 아기가 이렇게 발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의료진도 혹은 부모도 애는 말할 것도 없고 다 그냥 특별한 이해관계 없이 굉장히 순수한 마음으로 그냥 얘가 나았으면 좋겠다 하는 게 가장 순수한 영역이었고, 애기들 또 젊은 부모들 이렇게 평생 보는 거는 아, 어쩌면 이런 삶은 참 축복일 수도 있겠다 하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계속 아름답고 귀엽고 깨끗하고 이런 것들을 보는 거니까요.
그리고 일하는 내내 계속 웃을 일이 끊이지 않고 라는 그런 부분이 좋았던 것 같고, 그래서 소아과를 하는 내내도 굉장히 좋았어요. 그래서 나는 애들이랑 잘 친해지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애기들이랑 잘 놀고 뭐 그랬고, 또 레지던트 하는 중에 내가 또 큰애를 낳았기 때문에 엄마들 잘 이해할 수 있고, 또 그런 부분도 아, 점점 내가 뭔가 꼭 메디컬한 영역, 이렇게 아카데믹하게만 나아지는 게 아니라 내가 진짜 한 사람의 의사로서 조금 더 좋아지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기는 해요. 그래서 행복하게 했고, 그리고 처음에는 이제 펠로우를 원래는 이렇게 저는 서울아산 출신이니까 이렇게 당연히 했어야 되는데, 그때 어떻게 우리 동기들이 다 비슷한 시기에 결혼하고 비슷한 시기에 출산하고 하면서 그때 아, 일단 애를 좀 키우고 나서 펠로우를 하자 이런 좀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바로 로컬로 나갔죠. 그래서 로컬에서 한 3년 정도 일을 했어요. 근데 그때 또 배우는 게 많았죠. 서울아산은 또 워낙 severity가 높은 그런 곳이니까 그거 외에도 많은 이제 현실에서의 지역 의료 그리고 1차 의료를 좀 경험한 이제 상황이었는데, 그러다가 이제 제가 애가 셋인데 셋째가 태어났어요. 근데 셋째를 낳고 나니까 약간 이 현실과의 괴리, 밸런스에 문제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그때 개인적으로도 여러 일이 있었고 애들 문제도 있었고 그래서 일도 해야 되고 애도 봐야 되고 돈도 있어야 되고 시간도 있어야 되고 굉장히 힘들었어요. 근데 그때 이제 선배한테 연락이 왔죠. 셋째 낳고 이제 출산휴가 잠시 이제 쉬고 있었는데 응급실에 올래? 근데 그때는 사실 소아응급이 이렇게 막 활성화가 돼 있는 상황도 아니었고 그때는 소아응급 세부 전문의도 없었어요. 근데 듣고 보니 말이 되는 거예요. 진짜 일을 하는데 평일 낮에도 애를 볼 수 있고 오히려 응급실은 응급이 없잖아요. 내가 인계하고 가면 되니까 입원 환자도 없고 괜찮겠다 해서 처음에는 정말로 나는 일도 하고 애도 보고 싶어서 간 거예요. 소아응급을 사명감으로 해야겠다 그런 거 아니고 그냥 나는 나의 삶을 지키고 싶었고 그 과정에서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즐겁고 싶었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가자마자 첫날 DOA가 왔어요. 근데 2개월이었어요. 그래서 사실상 DOA인데 CPR을 하면서 들어온 거죠. 그래서 아, 내가 여기 있을 곳이 아닌 것 같다. 그래서 굉장히 힘들기도 했는데 한두 달 정도만 해보자. 너무 금방 그만두는 건 좀 부끄러우니까 한두 달만 해보자 했는데 그때 아주 초반에 소아응급의 매력을 좀 느꼈던 것 같아요. 3년 동안 외래 로컬에 있었다고 했잖아요. 그때 굉장히 잘 되는 병원이었어서 거의 하루에 100명에서 150명 이상은 항상 봤거든요. 많이 볼 때는 200명 보기도 하고 막 그랬는데 그때는 사실 환자나 보호자랑 이렇게 소통할 시간이 많지 않아요. 정말로 바쁘게 돌아가기 때문에. 근데 응급실에 오고 나니까 오히려 새벽 3시, 4시 이럴 때는 오히려 환자가 좀 뜸한 시간이 있단 말이에요. 그럴 때는 엄마들이랑 육아 상담도 해주고, 엄마가 너무 힘들어하면 또 그런 얘기도 해주고 그러면서 생각보다 굉장히 가까이에서 환자 보호자를 볼 기회가 있고, 또 어떨 때는 로컬에서 절대 경험할 수 없는 status epilepticus 오고 dysrhythmia 오고 이런 경우에도 내가 굉장히 아드레날린 뿜뿜하는 그런 또 느낌이 있잖아요. 예. 본과생들, 실습한 선생님들은 아마 알 거예요. 그 분위기가 주는 그 희열이 좀 있죠. 그래서 아, 내가 그치, 내가 이런 거 했지, 내가 의사지, 이런 또 재미가 있고, 그러니까 그런 다이나믹한 여러 가지 재미를 줄 수 있는 곳이 소아응급이더라고요. 그리고 진짜로 해보니 내가 평일에 내 애들을 보기도 너무 좋고, 그래서 만족하면서 10년을 다녔죠.
소아과라는 순수함, 그리고 또 이제 부모로서 워라밸을 지킬 수 있다는 점, 그리고 대학병원에 있으면서 보람을 얻을 수 있다는 점이 이제 소아과의 매력인 것 같은데요.
네.
사실 그렇게 전공을 고른다는 게 인터뷰에서도 말씀해 주셨지만 어떤 경제적 요인이나 또 이런저런 요인이 많지만서도 사실 제 경험상으로는 은근히 동기들은 뭔가 자기의 흥미나 어떤 성취감을 향해 신기하게도 가더라고요.
네. 그렇죠.
사실 저도 입학 전에 몰랐는데.
맞아요.
근데 그런 부분들을 많이들 모르시는 것 같아요. 뭔가 의대생이 아니면 정말 의료계 현안에 관심이 있으시더라도 이 부분은 정말 전혀 너 그거 그냥 공부 안 돼서 간 거 아니에요?
그렇죠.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조금 상처가 되긴 하는데요. 그런 부분을 조금 저희가 어떻게 하면은 전달을 할 수 있을지 참 많이 고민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게 저도 참 고민이었어요. 이게 그래서 작년, 재작년 정도에 정말 힘들었던 것 같아요. 이게 내가 잘하는 일을 계속 잘하고 싶고 내가 좋아하는 일이어서 한다는 걸 정말로 국민들이 이해를 못하는구나라는 게 좀 충격이기도 했고 서글프기도 했거든요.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계속 스스로 질문을 하게 되잖아요. 왜 이해를 못할까? 왜 이거를 아니라고 생각할까? 그런데 저는 이제는 이제 여러 직업 또 여러 지역의 사람들을 많이 봤고, 특히 나는 이 소아응급실에서의 10년이 그래도 내 삶에 있어서 좀 도움이 됐던 것 같은 게, 선생님들한테 물어보고 싶어요. 선생님들은 다른 직업의 삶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있나요? 우리는 과연 언론인들의 삶에 대해서, 현장 노동자들의 삶에 대해서, 교사들의 삶에 대해서 과연 그럼 우리는 얼마나 알고 있을까? 그들이 향해 가고 있는 가치에 대해서 우리는 생각해 본 적이 있을까? 그걸 다른 사람들이 우리를 이해해 주지 못한다고 생각하기 전에 그럼 나는 얼마나 이해하고 있는가를 돌이켜보면 우리도 전혀 모르죠. 그리고 의료제도라는 것이 간단한 시스템도 아니고, 그리고 우리가 만나는 환자들은 대부분 힘들어서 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감정적으로 사실 틈을 많이 그쪽에서 내주기는 쉽지는 않아요. 우리는 거기에 대해서 받아들여야 되고, 그걸 받아들이는 자만이 나는 적어도 우리 일에 있어서의 존중을 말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걸 우리가 왜 어떻게 설득을 할까는 내 입장에서 생각하면 설득이 안 됩니다. 받아들이는 쪽에서 저 사람이 왜 생각을 못할까? 그럼 저 사람의 관점은 뭘까? 라는 점에서 생각을 해야 설득의 묘가 나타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선생님들이 이런 다양한 활동을 하는 게 굉장히 도움이 될 거라고 봐요. 다양한 활동을 한다는 건 다양한 사람들을 만난다는 거고, 나는 그때 질문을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 의료계의 얘기만 하려고 하지 말고 내가 만나는 사람들에게 그 사람들의 삶과 직업과 가치 그리고 어려움에 대해서 계속 묻는 거예요. 그러면 그 사람들의 관점이 완전히 다르게 보이는 순간이 와요. 그러면 그 사람의 입장에서 의료계를 비슷한 예를 들어서 전달할 수가 있게 돼요. 관계도 좋아져 있을 거고 선생님이 그들의 입장에 대해서 충분히 잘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때 말하는 거는 방향 자체가 달라져 있을 거예요. 색깔도 다를 거예요. 저는 그러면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생각보다 우리가 보는 시야가 굉장히 좁을 수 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내가 스스로 경계하고 스스로 노력하지 않으면 거기서 벗어나는 건 정말 쉽지 않아요. 기자들 만날 때도 마찬가지고 국민들 환자로 그냥 만날 때도 저 사람 환자로 전문가예요. 의외겠지만 저 사람은 프로 환자러란 말이야. 그럼 이 사람의 생각이 있을 거예요. 거기에 대해서 내가 이렇게 바꿔서 생각해 본 적이 있는가? 그 관점에서 나는 계속 선생님들의 세계를 확장했으면 좋겠어요. 나의 세상이 좁아지고 있고 내가 못 보는 세상이 너무나 넓다 하는 걸 알아야 되고, 그래서 저는 다른 활동을 많이 해보진 않았지만 지역병원에서 소아응급실에 있었다는 게 저에게는 굉장히 큰 재산이라고 생각해요. 소아응급실은 옷 차려입고 무슨 좋은 대학병원의 교수님을 만나러 가는 게 아니잖아요. 그냥 급하니까 삶의 모습 그대로 들어오는 곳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내가 책에서 그런 표현도 썼을 거예요. 비 올 때 그냥 아무나 주워다 쓰는 비닐우산 같은 곳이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정말 옷에 반찬 묻은 엄마의 모습부터 해서 한 이틀 머리 못 감은 아빠 다 있는 그대로 보는 거예요. 내가 한 번도 만나본 적 없었던 아주 특이한 가족들, 그리고 내가 상상도 못했던 불행한 아이들, 굉장히 다양한 모습을 가감없이 볼 수 있었다는 것이 당시에는 참 마음 아팠지만 지나고 보니 나에게는 가장 큰 자산이 아니었나 하는 생각을 해요.
정말 세상이 좁아지는 걸 경계하라는 거는 좀 정치를 꿈꾸든 그냥 뭐 살아가는 젊은 의대생이든 뭐 청년이든 다 좀 마음속에 깊이 가져가야 될 가치인 것 같습니다. 그거 정말 이제 많은 후배들과 또 동기들이 알았으면 하는 가치인데, 또 이제 그런 가치관을 마음에 두고 동기들 중에 좀 정치를 해서 이렇게 사회를 어떻게 해보겠다라는 좀 친구들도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런 친구들에게 어떻게 의사로서 정계에 입문한다는 거의 어떤 장점이나 특징, 단점 같은 걸 혹시 말씀해 주실 수 있는지.
네. 일단 정치에만 국한해서 얘기를 하자면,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기자분이 그러셨어요. 의사인데 기자를 하려면 나는 기자인 거지 의사가 아니다. 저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 내가 이제 정치를 할 거면 나는 정치인으로서 생각을 해야지 의사의 아이덴티티를 놓지 못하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의사의 아이덴티티는 내 안에 녹아 있겠지만 내가 그걸 계속 움켜쥐고 있는 한 나는 좋은 정치인이 되기는 어려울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혹시 정치계를 꿈꾸는 의대생이 있다면 내가 생각하는 정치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고민을 먼저 해봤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내가 생각하는 국가와 국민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본인의 철학이 있는지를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어요. 그것 없이 내가 의료계를 바꿀 거야 이런 마음가짐으로 정치를 하거나 혹은 내가 권력을 잡고 싶다는 마음으로 정치를 시작하는 건 저는 옳지는 못하다고 생각해요. 언제나 일을 할 때는 내가 이 일을 왜 하는가에 대한 답이 저는 스스로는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정치를 한다고 생각을 했을 때는 나는 그럼 왜 정치를 하는가? 의사를 위한 정치라는 건 없어요. 정치는 언제나 국민을 위한 거예요. 의사도 국민의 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리고 국민을 이롭게 하는 전문가이기 때문에 존중받는 거지, 의사라는 것만으로는 저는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그래서 정치를 꿈꾸는 사람이 있다. 그러면 첫 번째는 그 가치를 확실히 하고, 두 번째는 내가 이미 가진 좋은 무기가 있잖아요. 의료인이라는 전문성. 그걸 버리면 안 돼요. 의사의 정체성을 계속 움켜쥐고 있는 건 곤란하지만 의사로서의 전문성을 가지고 있는 건 여러모로 도움이 되거든요. 첫 번째는 보건의료 체계에 대해서 내가 깊숙이 이해를 가지고 접근하고 변화시킬 수 있다는 게 있고, 두 번째는 의료계가 아닌 다른 전문 영역에 대해서 더 빨리 쉽게 진지하게 존중할 수가 있어요.
새롭게 조명하고 계신 문제가 있는지 그런 의료계 외의 문제에 대해서 여쭙고 싶습니다.
이거는 내가 다른 방송에서 아직 얘기하진 않았는데, 예전에 내가 어떤 정치인을 만난 적이 있어요. 소아청소년과 의료에 대해서 너무 심각하다.
그래서 이거 정치권에서 혹시 어떻게 생각하고 계시냐라고 물었을 때 그분이 정확하게 이렇게 대답했어요. 너무 죄송하지만 전혀 표가 안 되기 때문에 양쪽 당 모두에서 관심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걸 하려고요. 2030, 4050, 6070, 80 모두 얘기하는데 0010이라는 말은 들어본 적 없을 거예요. 0세부터 19세까지 내가 항상 보아왔던 내가 사랑하는 그 아이들을 위한 정책은 사실 없어요. 부모를 편하게 하는 정책이 있고 뭔가 양육을 지원해주는 것 같은 정책이 있지만 진짜로 0010 세대가 앞으로 먹고 살 것, 앞으로 받아야 할 좋은 교육, 앞으로 외교적으로 사회문화적으로 소통해야 할 넓은 세상에 대해서 국가가 얼마나 미리 대비하고 있는가에 대한 청사진을 정말로 아무도 제시를 안 하더라고요. 나는 어차피 우리 애들도 지금 이제 0010 세대고, 그리고 대한민국의 미래는 그들을 주목하지 않고는 없을 거라고 보는 것이, 그들을 주목해야 우리가 예상할 수 있는 대한민국의 타임라인이 가장 길어요. 60, 70, 80에 집중하면 30년만 보면 됩니다. 맥시멈. 2030에 집중을 해도 50년 보면 사실 끝납니다. 0010을 주목하는 순간 그 다음 세대를 반드시 생각하게 돼요. 다른 영역에서도 그 얘기를 계속 할 거예요. 장애도 눈에 보이는 장애가 아니라 그레이 존에 있는 경계성 장애들에 대해서, 학대에 대해서도 명백하게 뉴스에 나올 것 같은 학대가 아니라 선악이 구별되기 어려운 그런 것들에 대해서 법과 제도를 만들기는 쉽지 않을 겁니다. 하지만 거기에 대한 화두를 던지고 사람들이 인식하게 만드는 역할을 할 수 있지 않을까. 나는 나의 한계를 알고 있어요. 작은 당이고 초선 의원이고 비례대표였고, 사실 정치적으로 힘이 있을 거라고 기대하는 건 사실은 오만이고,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것과 내가 서 있을 수 있는 자리에서 무엇이 가장 효과적으로 사회를 바꿀 수 있을 것인가, 그 고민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마지막 질문 드리겠습니다. 저희 투비닥터 단골 질문인데요. 지금 이 상황에 연관돼서도 괜찮고 그냥도 괜찮습니다. 의대생들이 어떻게 앞으로 해야 될지 또 어떤 걸 준비하면 좋을지 자유롭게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이 참 너무나 힘든 시기고 가슴 아픈 상황이고, 하지만 개인으로만 보면 어쩌면 정말 귀한 기회이자 내 인생에 다시 오지 않을 반짝임의 순간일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시간은 생각보다 굉장히 빨리 흘러요. 이 사태가 어떻게 봉합될지는 모르겠지만 그때까지 몇 달의 시간이 아마 주어질 겁니다. 그 시간을 내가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 내 인생이 달라질 수 있도록 하루하루를 충실히 살았으면 좋겠어요. 어떤 사람은 공부를 할 것이고 어떤 사람은 여행을 갈 것이고 또 이렇게 다양한 활동을 할 수도 있을 텐데 어영부영 휴대폰 보고 친구들이랑 술 마시고 하다가 한 달 정말 금방이거든요. 그런데 그걸 그때는 몰라요. 하지만 알차게 보내고 나면 평생 알게 돼요. 내가 그 시간 때문에 어떻게 달라졌는지. 그래서 이 한 해가 굉장히 특별한 한 해가 될 텐데 내가 30대, 40대, 50대가 돼서 돌아봤을 때 두고두고 내가 그 의정 갈등의 한가운데에서 이것을 얻었노라. 그래서 내 인생이 이렇게 달라졌다 는 이야기를 할 수 있을 정도로 정말 하루하루를 분 단위로 충실하게 살기를 바래요. 쉽지 않습니다. 나도 굉장히 나태한 사람이어서 엄마가 좋아하는 거 그리라고 했더니 우리 애들이 학교에서 침대를 그려왔더라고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알아요. 그냥 흘려버리는 시간이 얼마나 아까운 건지. 그리고 내가 할 수 있는 일, 하고자 하는 일에 대해서 길게 열정을 가져보길 바랍니다. 나도 이 길에 들어온 게 그 10년 때문이었을 거라고 나는 생각해요. 그런데 그 10년이 그냥 지나간 것 같았지만 나름대로 나는 애들을 열심히 키웠고 엄마로서 그리고 의사로서 밸런스를 최대한 지키면서 양쪽 다 나름대로 잘 하고 싶었고 또 내가 느끼는 많은 감정과 불합리를 알리고 싶은 열정이 있었고 그래서 내 책이 나온 것도 사실 이렇게 막 대단한 계획을 가지고 했던 게 아니에요. 다만 꾸준히 했어요. 계속 이야기했고 들어주지 않아도 이야기했고 욕을 먹어도 이야기했습니다. 그 과정이 필요할 거라고 생각해요. 다들 너 그거 왜 하냐? 돈도 안 되는 거, 쓸데없는 거 한다는 주변의 시선에 굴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내 길이 있고 내가 원하는 게 있어서 그걸 계속하면 그건 그냥 내 길이 되는 거예요. 독보적인 나의 길이 돼요. 다른 사람들이 욕하고 폄하할수록 나만 하는 나의 것이 됩니다. 소아응급이 나에게 그랬죠. 아무도 안 하고 너 언제까지 있을 거야? 너 왜 그거 해? 라는 말을 그냥 견뎠어요. 나 스스로에게 계속 물었죠. 나는 이걸 왜 계속할까? 내가 차라리 다른 과로 바꾸던가 다른 진료 영역으로 가려면 갈 수 있었겠죠. 하지만 가고 싶지 않았거든요. 내가 제일 잘하는 건 이거니까. 나는 나의 장점을 알았어요. 나의 단점도 알았고 나의 한계도 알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할 수 있는 것 중에 내가 가장 사랑하는 걸 길게 하는 거예요. 선생님들도 그런 시간이 꼭 있었으면 좋겠고 지금처럼 나름대로 자유로운 시간이 많을 때 내 평생에 기억 남는 순간들을 모아놓기를 바랍니다.